이거 혹시 침낭이에요?
아, 네.
침낭을 덮고 그러면 과연 일 인 가구는 방이 세 개 있을 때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분은 이 넓은 거실에 이런 식탁을 하나만 놓고 사용하고 계신지가.
네.
안녕하십니까. 여긴 지금 광주 초월읍이고 곤지암 근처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 예- 하남 살 때 예비군 받으러 한번 <laughs> 와봤습니다. 어떻게 생긴 곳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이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판교에 있는 아이티 회사에서 그 디비에이라는 직종을 가지고 있는 아, 룸메입니다.
룸메, 네네네.
<laughs>
<laughs> 디비에이라고 하는 건 이제 뭐 data back analyst 이런 느낌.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아! 아, 거의 다 왔는데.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맞다. 데이터베이스였구나.
네.
곤지암? 이죠? 광주?
근처 이제 초월역에 가까운데, 네, 이제 경기도 광주에 있는 곤지암 근처.
네네. 곤지암 근처. 그래서 초월이고 이제 제 본가인 하남과도 그렇게 멀지 않아요. 이제 꽤 가까운 이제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은 아까 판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아요.
그럼 판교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어, 이제 러시아워 기준으로 어, 출근 사십 분, 퇴근 삼십 분?
사십 분, 삼십 분. 러시아워 기준이 아니면 얼마나 걸려요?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네.
해서 지금 어쨌든 회사가 판교라서 그럼 이쪽에 사시는 걸까요?
어, 회사가 판교라서 판교 근처로 이제 알아봤죠. 근데 제가 이전에는 이제 서울대 입구역 쪽에 예, 전세로 살고 있었는데 집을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너무 오른 거죠.
음. 어, 네네네. 아, 그쵸. 아,
그래서 제가 그 버짓으로 어, 생각을 해볼 수 있던 지역이 이제 강남역 쪽에 십 평짜리 오피스텔.
음.
갑자기 현타가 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그쵸. 그리고 그러면 좀 나가면 어, 어느 정도까지 괜찮을까 했는데 어, 딱 이 정도의 어, 서른두 평 집이 있더라고요.
음. 우리 실평수가 서른두 평.
아니요, 실평수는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 네,
팔십사하고, 아, 네 장.
딱, 네,
네 장 다 다운이에요? 아, 삼 점 오?
정확합니다.
딱 삼 점 오? 아, 오겠다. 현타 오겠다. 어떻습니까? 어떤 지역도 변하고 집도 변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광주라는 이쪽 이제 지역에 살아보시는 건 좀 어떻습니까?
이쪽에서 살아보면 어, 웬만한 데는 다 차로 다닐 수 있고 판교도 가깝고 뭐 강남도 한 시간 정도 안쪽으로 걸리고 근데 이제 차가 없으면
음. 아, 동네를 제가 어쨌든 조금 이제 쓱 이제 보고 왔는데 되게 평화롭습니다. 공감하십니까?
아, 참 좋게 말해주신 것 같은데.
어, 근데 진짜 평화로워요. 아, 이게 제가 왜 그러냐면은 저는 이제 여의도에 이제 살기 한 세 달 좀 안 됐거든요. 일단 바빠.
걸음걸이도 되게 빠르고 막 커피숍 어딜 가나 줄 서 있고 막 그리고 밥 먹을 때 막 옆에 주식 얘기밖에 안 해. <laughs> 네, 혹은 뭐 다른 거는 조금 없을까요? 뭔가 아, 이런 거는 좋고 이런 건 나쁘고 불편하고.
음, 쿠팡을 시키면 플러스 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가 이제 집이 그 이제 보통 국민평수라고 불리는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 예, 인 것 같은데 어때요? 이 팔십사 제곱미터라는 것은 사실은 이제 저의 이제 짧은 지식으로는 부부 그리고 아이 둘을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이다. 그래서 그때 막 지어지기 시작했다라고 들었는데 거기를 지금 혼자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때요?
공간의 낭비를 하는 집?
아, 그러니까 다 사고 싶은 걸 사도 이제 넓으니까 와, 그런 느낌입니다. 이건 좀 이제 좀 이제 집을 찍어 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 거실, 베란다, 방, 화장실, 방, 아우 많기도 하다. 방, 여기 이제 주방까지 있는 이제 그런 구조인데 다른 후보지도 있었나요?
어, 다른 후보지는 이제 지하철로 한 정거장 정도 앞에 오포읍이라고 하는데, 네, 거기가 후보지였는데, 어, 거기가 이제 제가 준비하던 도중에 올라버려가지고 <laughs> 버짓을 넘쳐버려가지고
음. 아, 금액이? <laughs> 여기도 그러면은 조금 올랐습니까? 금액이?
여기가 제가 산, 아, 제가 딱 정체기에 샀고요.
네네.
어, 일 년 만에 한 두 배 올랐죠.
파이팅.
어, 화이팅.
<laughs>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일단은 보통 여기가 우리가 생각하는 거실.
그쵸?
근데 너무 궁금해서 처음부터 왜 이분은 이 넓은 거실에 이런 식탁을 하나만 놓고 사용하고 계신지가.
네. 제일 기본적인 형태가 여기 티비 있고 여기 소파 있는 형태잖아요.
음, 그죠, 그죠.
소파에 앉아서 티비 볼 일이 사실 많지가 않은데 티비 없는 거실을 한번 만들어 보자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여기는 이제 응접실 개념으로.
어, 응접실.
네.
오.
아, 그리고 티비랑 소파를 안 놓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티비가 엄청 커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무조건.
네.
네네네.
어, 여기 놓으려면 백 인치 정도는 놔야 된다.
그래서 거실을 이렇게 활용을 해주고 계신 것 같은데 일단 그래서 여기 현관을 좀 먼저 <laughs> 찍어서 너무 궁금했었어 갖고 여기 나가시기 전에 이제 좀 이제 보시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쵸?
이렇게 신발장? 어, 영끌하느라 혹시 신발들도 다.
아, 사실 제가 주로 신는 게 한 네 개 정도가 있는데 다 차에 있어요.
아, 좀 여담이지만 바로 앞에는 현관문도 좀 다른 느낌이던데.
아, 앞집은 이제 보면 완전 새파란색으로 해두셨는데 현관문을 저도 하려고 했어요.
어, 왜? 네.
그걸 보고.
아, 네네.
아, 그런데 가격을 알아보고 그냥 안 하는 걸로.
아, 현관문이란 건 비쌉니까?
비싸다고 하면 비싸고 뭐 싸다면 싼데, 제가 원하는 대로 하려면 아예 새로 떼고 해야 되거든요.
네.
많으면 백 정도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금액으로 알고 있어요.
아, 현관문이. 문이란 거를 사볼 생각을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요. 문이란 걸 검색도 안 해본 것 같아서.
그쵸?
새로 매매를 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그러니까 시공이 들어가는 인테리어까지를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쵸.
근데 이제 들어오실 때도 조금 이제 그런 부분을 고민은 하셨었나요?
고민을 할 필요까지 없었던 게 말 그대로 영끌이잖아요.
아,
그 이상 쓸 돈이 거의 없었어요.
아, 뭐 많은 분들이 뭐 느끼실 수 있겠지만 크기가 인테리어입니다. 크기가 인테, 크기가 깡패예요. 근데 사실은 궁금합니다. 사실 식탁을 저기다가 두고 여기를 그냥 뭐 뭘 만들어도 될 것 같았는데 혹시 이렇게 그냥 두신 생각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지나가는 공간도 너무 좁아지고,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분, 인테리어 유튜버분의 말씀에 따르면 이제 모든 인테리어는 주방과 거실이 넓어 보이는데 중점을 두고 시작을 해야 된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조금 이쪽을 다 넓게 만들고 싶으셔서. 아, 그래서 그런지 뭔가 되게 이제 보통 흔히들 여기에 식탁을 이렇게 두시거든요.
네. 아, 그쵸.
근데 이게 식탁이 없으니까 확실히 뻥 뚫린 느낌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보통 뭘 하십니까?
어, 여기서는 보통 손님들이랑 식사를 하거나 밥을 먹을 때도 좁은 데서 먹기 좀 그렇다, 좀 바깥 보면서 먹고 싶다 할 때,
아, 근데 이거 갑자기 좀 궁금해졌습니다. 원래 그 전세가 끝나면은 매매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왜 하시게 된 거예요?
네. 아, 제가 이제 대학 오면서부터 부산에서 올라왔거든요.
음, 네네.
아, 좀 내 집에서 살고 싶다?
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제 정확한 목표를 딱 정해놔야 제가 그때 살 것 같아서, 그럼 지금을 마지막 전세로 하고 이 뒤로는 사자.
아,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목표를 딱 정해놓고 이제 그렇게 해서 하셨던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전시장이군요. 따지고 보면은 여기는.
아, 그렇죠.
그쵸. 혹시 이 작품들의 뭔가 의미는 들어가 있습니까?
어, 일단 작품들의 의미보다 왜 여기에 전시를 하는지부터 한번.
음.
<laughs>
<laughs> 어, 너무 이과생 같은 <laughs> 대답인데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처음에 이 두꺼비 집을 가리려고 산 건데 이 벽 너무 한쪽에만 있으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아, 좌우 대칭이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네.
베란다로 나가보면,
아, 베란다 나가기 전에 이 친구도
어, 뭐 시트지 같은 거 붙이신 거예요?
벽지거든요, 이게.
어, 네네네.
이 삼성 건데 그 옛날에 나온 에어컨 색감이 엄청 강한, 네, 완전 새빨간색이거든요.
빨강색?
양면 테이프를 써가지고 붙였단 말이죠.
아, 그럼 얘를 떼면은 그, 그 빨간, 그 빨간 꼭지 막 꽃 같은 거 그려져 있었나요?
아, 그쵸, 그쵸.
아.
아, 근데 창이 굉장히 깨끗하네요.
아, 이게 이제 이 친구 덕분인데, 이 친구?
어, 나 이거 본 것 같아. 어디선가.
창문 로봇 청소기인데, 제가 이제 집들이 할 때 선배들 초대했었는데 선배들이 이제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라 해가지고 제가 이걸 사고 돈을 받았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선배님.
이제 남은 게 방, 주방, 방, 화장실, 방. 와, 많기도 하다.
그렇죠.
그러면 과연 일 인 가구는 방이 세 개 있을 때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방, 옷장이네요.
그, 네, 옷, 드레스룸이죠.
여기 옷방. 정말. 어, 야구를 좋아하시나 봅니다.
아, 네, 제가 부산 사람이라.
롯데.
네. <laughs>
지금 몇 위 정도 하고 있나요?
지금 중하위권으로 <laughs> 알고 있고, 시즌 시작 전에는 이야기라고 다들 그랬는데 지금 그 정도는 아닌 걸로.
중하위권 정도? 여기가 그래서 이제 옷장인 것 같습니다. 아! 로봇 청소기!
네. 어제 샀거든요.
아! <laughs> 첫 번째 방은 정말 옷방, 드레스룸이다 인 것 같고, 방이 좀 있어서 방을 좀 먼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가 보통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안방인가요?
그쵸?
아,
침실로 쓰고 있는 공간이죠.
이거 혹시 침낭이에요?
아, 네.
침낭을 덮고.
침낭 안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여름에는 그냥 덮고 자고, 아니면 더 얇은, 너무 덥다 싶으면 얇은 걸로 하거나, 어, 요즘은 그냥 에어컨 켜놓고 치-, 침낭 덮고 자죠.
네네. 아, 오, 오, 왜요?
군대에서 써봤는데 좋더라고요. <laughs> 전역하고 나서는 이제 제가 이런 침낭을 좀 찾아다녔어요. 왜냐면 군대 침낭 기억나시죠? 이 가운데 지퍼 내리고 올리고 하는.
오, 네.
근데 제가 캠핑용 침낭들을 다 찾아봤는데 다 옆에 있더라고요.
아, 옆에 이렇게 찍혀야 되는.
네, 그 지퍼가 다 옆에 있어서 아침에 일어날 때 되게 불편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laughs> 가운데 있는 걸 꼭 사야겠다.
아, 해서 가운데로 있는 걸로 구매를 하신.
네.
이야. 조금 이제 만져봐도 됩니까?
아우, 그럼요.
네. 어, 그렇게 막 구, 두껍거나 이제 그런 느낌은 아닌데. 오, 아, 침낭에서 자면은 이불에서 잘 때랑 뭐가 어떤 게 다른가? 좀, 전 너무 오래돼서 잘 기억이 안 나서.
어, 일단 제일 먼저 제가 손발이 되게 찬데 침낭에서 자니까 이제 그렇게 발이 시렵진 않더라고요.
음, 아, 발까지 이제 잘 덮고 이게 내가 발로 차지를 않는구나.
그쵸.
아, 오.
그리고 사실 처음에 침낭 생활 시작한 이유가 난방비를 좀 아끼려고. 원룸 살 때 이만 원 넘어본 적이 없거든요.
오.
웬만하면 만 원 초반?
아, 그래요?
네.
야, 이게 확실히 유의미하네요, 이런 게.
그쵸?
오, 알겠습니다. 어, 침낭에 대해서는 어, 너무 신기하네. 아니, 이게 왜? 아니, 아니, 잠깐만, 죄송해요. 그래서 왼쪽으로 돌면 여기가 이제 게임하시거나 뭔가를 보시는 그런 공간인 것 같은데 컴퓨터가 두- 이렇게 여러 대네요?
그쵸? 아, 네, 제가 어, 예전부터 게임을 좀 여러 컴퓨터로 많이 했었거든요. 두 명에서 할 수 있는 모드가 있는데 그런 걸 이제 그냥 아이디 두 개로 로그인을 해서 그냥 혼자 하는,
그러니까 마린 키우기를 혼자 하는 그런 느낌인 겁니까?
아, 뭐 그런 식으로도 쓸 수 있고, 네.
어, 일하실 때 여기서 하고 이제 노실 게임하시거나 쉬실 땐 여기를 쓰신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그 서울대 입구 쪽에 사실 때는 그 방이 크, 집의 크기가 얼마나 했었어요?
그 마의 칠 평?
<laughs> 그게 마의 칠 평이에요?
어, 커 보이는 곳도 칠 평이라 그러고 <laughs> 작아 보이는 곳도 칠 평이라 그러고 믿을 수가 없어요, 칠 평을.
<laughs> 아,
<laughs> 제가 좋아하는 무드등인데,
네. 어, 아, 난 눈사람인 줄 알았는데 저게 다리군요.
아, 이거 크리스마스 때,
아, <laughs> 어, 귀엽다.
그쵸. 이게 떠 있는 거거든요.
아, 떠 있는 거구나.
이, 에,
오, 오. 그럼 들으, 들으면 돼요?
한번 해보세요.
오, 오! 여기가, 어, 근데 화장실이 두 개구나, 여기.
아, 그쵸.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근데 잘 안 쓰시나 봐요?
아, 이건 엄청 잘 써요.
알겠습니다. <laughs> 이게 변기는 잘 쓴다. 오케이. 아, 여기가, 여기가 이제 메인 화장실인 거죠?
아, 그쵸.
아, 근데 이게 궁금합니다. 왜 여기 변기는 잘 안 쓰고 저기 변기만 자주 쓰시는지가.
어, 제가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곳이 저긴데, 아, 아니, 저 안방.
변기 위에서? 아, 방에서 죄송합니다.
네, 그러니까 가장 동선상 편한 곳을 이 변기는 자주 쓰고, 안방에서 나왔을 때 바로 앞에 있는 화장실, 여기서 씻고.
네네. 음. 아, 그래서. 아, 그러니까 집 자체가 어쨌든 되게 크네요.
아, 그쵸.
네, 뭔가 어쨌든 욕조도 있고.
욕조도 있고.
욕조 잘 쓰십니까?
아, 욕조 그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들어가자.
좀 작긴 해요, 확실히.
아, 욕조 자체가?
네.
음, 아, 그러네요.
이제 자취남님이 백팔십칠 정도 되시잖아요?
네, 네.
그럼 제가 이 미터 정도 되는 건데.
아, 그 정도 차이 안 나는데? 어, 좀 크시구나. 오케이, 여기까지.
네.
네. <laughs> 화장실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중간에 수납장이 있어요.
아, 네. 이 집 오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게 저 컴퓨터 책상을 산 건데, 저게 약간 사무실 책상 같은 거잖아요?
네네. 음.
이거랑 세트로 팔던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이걸 옆에다 그냥 두고 쓰라고? 아, 아.
아, 네, 그쵸. 지금 안 써서 잠궈놨는데, 이 안에, 네, 여기 옷걸이도 있고,
어, 그러네. 잠그는 게 있네요. 어. <laughs> 여기가 주방인데 피아노가 딱 있어서 무열리공?
무적 이공, 이공대 출신이라.
이공계 이공대 출신. 알겠습니다.
아, 사실 이건 제 게 아니고 사촌 동생이 좀 잠깐 부산 내려간다고 그래가지고 맡아달라 그래가지고.
아, 맡아달라고. 그래서 이런 공간의 낭비를 할 수 있다.
그쵸.
냉장고가 구매하신 겁니까, 이거 냉장고?
아, 이것도 이제 이 집 오면서 당근했죠.
당근으로? 어, 근데 쌀을 냉장고에 안 보관해도 되지 않나요?
어, 그 상온에 두면 쌀벌레가 나올 수 있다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저는.
아, 그래요? 어, 이렇게 있고. 아, 근데 굉장히 이국적인 향신료를 좋아하시네요. 이 친구도 그렇고.
아, 네. 샤오싱주, 소흥주라고 하는 건데.
오, 중국 살다 오셨어요?
아니요, 제가 좋아하는 요리의 필수 재료라서.
오, 나 이거 궁금했는데 이거 맛있나요? 이렇게만 또 바로 파네.
아, 네. 빵 같은 거에 샌드위치 해 먹으려고.
아, 사신 거구나.
네.
와, 진짜 별게 다 있다. 진짜 없는 게 없다 요즘에 정말. 냉동, 냉동실은 아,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하시나 봅니다.
아, 제가 대량, 뭐든 대량으로 사는 걸 좋아해서.
이거를
이게 그 무료 배송 맞추려면.
네. <laughs> 아, 근데 뭐 집은 넓으니까.
그쵸?
아, 큰 거를 사셨네요.
이래서 냉장고가 부족해요. 어, 네. 제가 어, 보시다시피 이런 솥들을 되게 많이 쓰는데,
아, 요리를 좋아하셔서.
네. 팔 인용이나, 아, 육 인용인가요?
음. 네네.
그런 걸 쓰면 들어갈까 싶겠더라고요.
아, 이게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본인이 정말 원하는 분야에는 정말 아낌없이 하는 것 같아요. 침낭은 저걸 쓰지만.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면절면 뭐예요?
어, 여기 세탁기랑 있는 곳.
아, 베란다.
이것도 이제 예전에 광고하신,
아, 어, 네네네. 아, 근데 이게, 아, 정말 좋아요. 근데 일 인 가구에 정말 좋은데, 네. 이거 혹시 이 집 들어오시면서 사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딱 이 제품을 사야지라는 생각에 너무 매몰돼 있었던 것 같아요.
아, 큰 걸 안 사고?
네.
사실 미니 건조기란 거는 집이 이제 원룸이나 이런 데는 솔직히 그거 둘 수 없잖아요. 그 큰 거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큰데 저거 <laughs> 양옆에 지금 남는 거 봐요. 지금 거실에 있는 식탁처럼. <laughs> 그러면 어떤 제품을 좀 더 크거나 혹은 다른 걸로 살 거예요? 혹은 안 사거나?
일단 냉장고를 큰 걸로 살 것 같고.
<laughs> 저거, 저 친구?
네. 아, 마지막 방이죠?
이 친구? 네네. 마지막 방. 그래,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거실인데 여기가 이제 근데 되게 멋있게 열어주시네요. <laughs> 보통은 이제 소파와 침대를 밖에 놓는데 이제 아, 방으로 빼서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하... 근데 이런 것도 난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좀 몰입해서 볼 수도 있고.
그쵸. 체감상 백 인치니까.
아, 영, 체감 영화관이네.
그치. 티, 티비 뒤에 보시면 이제 컴퓨터가 있거든요.
음.
이 친구를 이제 큰 모니터로 쓰는 거죠.
아, 그래서 뭐 이제 그냥 검색해서 넷플릭스 같은 걸 이제 못 보시거나 인터넷이나 이제 영상이나 여기서 이제 보통 주무시거나 그러기도 하십니까?
네, 넷플릭스나 유튜브나 다. 어, 잠잘 정도로 편하진 않고 <laughs> 이 소파가.
굉장히 솔직하시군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뭐예요?
아, 여기는 이제 그 뭐죠? 잡, 창고? 여기 선풍기랑 이런 것들.
기타 등등 넣어놓는 어, 이런 공간이 또 따로 나눠져 있어서 좋네요.
네.
또 거울이라서 좀 넓어 보이는 것도 있고.
쓰진 않는데 아, 넓어 보이긴 하죠, 확실히.
어떠셨습니까? 또 이렇게 촬영을 해보시니까.
저도 촬영하면서 무슨 말을 할지 되게 어, 고민을 하다가 그냥 아, 모르겠다. <laughs> 그 후기들 보면 되게 어, 잘 리드해 주신다 라는 후기들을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머리 비우고 왔는데 어떻게 뭐 말을 잘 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네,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에라 모르겠다. 아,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동파요. 정말 놀라운 건 밥솥에 평소에 이만큼 드시는 거죠?
평소에 조금 더 먹긴 하는데 방송이라서
와, 진짜요? 와. <laughs> 아, 국공기에 밥을 저렇게 드시면 되게 오랜만에 봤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네.